안녕하세요. 아이디어창 국제특허법률사무소 김창덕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그 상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스타트업 창업을 하실 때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죠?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난 다음에 상표 출원한 경우가 맞을까요? 아니면 사업자 등록을 해서 상호를 정했을 때 그 전에 한번 상표 이슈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게 중요할까요? 제가 정답은 후자입니다. 실제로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한테 최근에 제가 상담을 해드린 내용인데, 그분이 사업자 등록증에 상호를 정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받았어요. 사업자 등록증은 간단하죠. 세무서 가서 우리가 그 발급받기 쉬우니까. 자, 사업자 등록증에 나오는 상호는 상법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상표는 특허청, 상표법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둘이 그 관할하는 부처도 다르고 법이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상호는 간단한 요식행위로 바로 등록을 받을 수 있지만 상표는 그렇지가 않죠. 상표는 출원을 반드시 해야 되고 등록받는데 한 일 년가량 소요가 되고 반드시 심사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를 만약에 등록했는데 실제로 상호를 상표적 사용으로 많이 이용하거든요. 뭐 땡땡땡 식당, 음식점이 있으면 그걸 바로 간판, 패키지, 그걸 상표적 사용이라는데, 그럴 경우에 선행 상표가 있으면 상표 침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간단히 전문가인 변리사한테 상담을 받아가지고 상표로서의 이게 상호와 상표의 저촉 이슈입니다. 이게 아주 이게 법리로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새로 시작하는 사업자 등록을 해서 시작하는 그 비즈니스에 있어서 괜히 리스크를 우리가 안고 갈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미 최근에 사업자 또는 법인 등기를 마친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선행상표가 이미 존재한다. 타인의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권리가 이미 존재하는 경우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상표로 뭐 무효심판, 취소심판, 분쟁의 여지에 갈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 상호에 집착하지 마세요. 부디 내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브랜드 네이밍이 쉽지 않긴 하지만 비즈니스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은 새로이 네이밍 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새로이 상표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 검토하시고 상표도 등록하고 상호, 사업자, 법인 등기하시고 편안하게 비즈니스에 올인하십시오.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오늘 알려드릴 팁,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기 전에 상표에 대한 이슈가 있는지, 특히 선행상표, 이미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제삼자의 권리가 있는 경우 반드시 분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사전 검토를 반드시 해야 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